인천의 대표 음악축제인 2013 인천 펜타포트 록페스티벌이 지난 2일부터 4일까지 송도 23호 근린공원에서 펼쳐졌습니다. 올해로 8회째를 맞는 인천 펜타포트 록페스티벌에는 들국화, YB, 풀아웃보이 등 국내외 총 30여 개 팀이 출연했습니다. 해외 라인업 중 최근 존박의 폴링을 직접 작곡해 국내에서 큰 화제가 됐던 애시드 재즈 밴드 마마스건을 포함한 영국 밴드들의 공연도 이어졌습니다. 국내 밴드로는 몽니, 내 귀의 도청장치, 오지은 등 지난해 축제보다 한층 업그레이드된 음악 세계를 선보였습니다. 인천시와 인천시민의 적극적인 지원과 지지를 받고 있는 인천 펜타포트는 이 같은 노력에 호응하듯 해마다 관람객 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. 지난 7년간 이어져온 펜타포트는 명실상부한 국내 대표 락 페스티벌로 인천시와의 협력을 통해 올해부터 국내 최대 규모의 야외 상설 공연장이 지어진 송도에 자리 잡았습니다. 무더운 여름에 열렸던 펜타포트는 음악을 사랑하는 열정을 공유하고 자유로운 음악을 즐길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 2박 3일간 펼쳐졌던 2013 인천 펜타포트 록페스티벌이 지난 4일 스테이지를 끝으로 화려한 무대를 마무리했습니다.